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일 분기 대구의 혼인 급증, 부동산 하락 때문인가라는 거 가지고 좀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통계청 자료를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리고 영상을 올리면서 대구가 유독 혼인이 급증했다, 이유는 모르겠다라고 제가 영상을 올렸어요. 십삼 점 삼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올해 일, 사분기. 전국적으로 본다면 영 점 사예요. 그러면 십이 점 구 퍼센트가 더 높아요. 전북 같은 경우는 칠 점 팔 증가, 그리고 강원 같은 경우는 오 점 영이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대구 혼인율 상승에 영향을 미칠 만한 큰 변화를 꼽으라면 역시 전국 최고의 부동산 하락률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에 제 댓글도 부동산 하락 일리 있는 주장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몇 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가장 많이 빠진 지역이 저도 대구로 알고 있어요. 미분양 물량도 가장 많은 게 대구로 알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하여튼 대구가 제일 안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도 제가 볼 때 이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냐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 의견도 있었는데 대구가 의외네 홍카콜라의 정책 영향인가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물음표. 이분은 물음표 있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대구광역시 이천이십삼 년 고용률 및 취업자 수 역대 최고를 기록했답니다. 이천 년 통계 작성 이래 최대였다고 하고요. 취업자 수, 상용직 근로자도 역대 최고. 미래 신산업을 육성하고 규제개혁 등 고용호조세가 견인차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도 홍카콜라 시장께서 기업 유치하고 규제개혁에 노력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을 거라고 봐요. 그렇지만 저는 이것보다는 부동산이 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들거든요. 물론 정확한 수치까지는 인과관계, 상관관계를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부동산이 더 큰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일 분기는 확실히 많이 늘었는데 십삼 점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러한 현상이 발생했는가 또 확인해 보고 싶더라고요. 왜냐? 대구의 부동산 가격 하락은 제법 됐습니다. 진행된 지가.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작년 같은 경우 혼인 건수가 일 점 영 퍼센트 반등했어요. 국내 혼인 같은 경우는 이천 건 감소, 국제결혼이 삼천 건이 증가하면서 일 점 영이 상승을 했는데 대구가 일 등으로 가장 많이 올랐어요. 증감률로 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으로 인천 칠 점 일, 광주 오 점 사, 울산 육 점 오. 여기가 상위로 증감이 컸던데요. 그런데 앞에 일, 사분기 증가가 높았던 강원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마이너스 일 점 사, 전북 같은 경우는 일 점 육밖에 증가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일, 사분기 때 높았던 대구, 전북, 강원에 있어가지고 강원과 전북은 조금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것 같고, 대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도 전국에서 일 등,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 사분기에서도 전국에서 일 등으로 혼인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는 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면, 대구가 되게 지금 경제가 안 좋아요. 그래서 대구에 있는 젊은 청년들이 뭐 부산도 그렇고 지방 대다수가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지역을 많이 떠납니다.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지알디피는 삼십일 년째 꼴찌예요. 물론 이거에 대해서도 지알디피라는 게 지역 내 총생산이기 때문에 대구 같은 경우는 집은 대구인데 일은 대구 인근의 위성도시에서 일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지알디피가 꼴찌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하여튼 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일 인당 개인소득 같은 경우는 꼴찌는 아니에요. 여기는 십이 위입니다. 그리고 막상 대구 같은 경우는 양질의 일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임금도 되게 낮아요. 최저임금 수준의 낮은 임금 일자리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충청도라든지 수도권으로 많이 떠나는데 하여튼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지금 부동산 상황은 어떠냐? 지금 뭐 심지어 제가 기사 찾다 보니까 뭐 이런 기사도 있네요. 천만 원의 아파트를 산다. 대구는 왜 건설사의 무덤이 됐나? 올해 이월달 기사고요. 그리고 지난해 대구 미분양 물량은 전국으로 보면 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리고 준공후 미분양, 이게 대표적인 악성 미분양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일만 이천 호에 육박한다. 올해 사월달 기사입니다. 전국 미분양 일 위 대구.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케이비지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달을 기준으로, 이걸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가격이 얼마인가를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봤을 때 팔십구 점 삼팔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구십 이렇게 나오는데 대구는 팔십이밖에 안 나옵니다. 전국이 팔십구인데 대구가 팔십이라는 말은 대구가 많이 빠졌다는 거죠. 그리고 전국적으로 다른 지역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하락폭이 큽니다. 팔십이가 제일 낮아요. 그 다음으로 낮은 데가 제가 보니까 인천이 팔십사, 인천 팔십사, 인천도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많이 빠진 게 경기도 팔십오, 뭐 이렇습니다. 강원 같은 경우는 백이로 오히려 올랐고, 전북 같은 경우는 구십팔로 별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대구가 부동산이 많이 빠졌다는 거는 케이비 지수로 보더라도 팩트예요. 팩트고, 그리고 이제 주택구입 부담 지수로 봤을 때 이제 제가 서울하고 대구하고 강원하고 전북을 가져왔는데 지금 주택구입 부담 지수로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로 본다면 이게 지금 주택구입 부담 지수, 이게 주택금융공사에서 나오는 건데 가장 최근 자료예요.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오십팔 점 육 정도 나옵니다. 물론 서울에 비하면 저렴하죠. 서울 같은 경우는 백오십육이니까 소득 대비해서 엄청나게 큰 거예요. 하지만 대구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득이 높은 지역이 아니에요. 강원 같은 경우는 삼십팔, 전북 같은 경우는 삼십삼이에요. 여기에 비하면 대구가 훨씬 부동산 가격이 비싼 거예요. 소득 감안하면. 서울은 뭐 말도 못하는 거고. 그러니까 확실히 제가 볼 때도 물론 주택구입 부담지수로 봤을 때도 이천이십이 년도 사 분기 같은 경우 칠십삼 점 칠이었습니다. 이게 오십팔 점 육까지 떨어졌으니까 비율상으로 본다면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죠. 많이 빠진 겁니다. 아까 케이비 지수로 봤을 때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그래서 아까 댓글 쓰신 분 말씀처럼 부동산 가격 하락이 혼인 증가에 도움이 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어떤 생각이냐고 하면 뭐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라든가 저출산 전문가들이 뭐 일자리라든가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출산율이 극적으로 반등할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거는 한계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도움은 되지만 이번에 대구 사례처럼 이천이십사 년도 혼인 증가 전국 일 위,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혼인 증가 전국 일 위인 것처럼 도움은 되지만 극적 반전까지 뭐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영을 회복하고 그렇게까지는 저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뭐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고 그리고 일자리도 좀 나아지면 분명히 도움되는 것은 맞는 것 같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